2024년이 밝았습니다. 다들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지난번 영상에서는 2024년 부동산 전망에 대해 다뤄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선 2024년 바뀌는 부동산 정책을 정리해 드립니다. 새해 부동산 정책의 키워드는 저출산과 청년인데요. 출산부부, 신혼부부, 청년들을 대상으로 주택공급 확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먼저 출산정책으로 신생아 특별공급이 있습니다. 모집 공고일 2년 이내 임신 및 출산 가구를 대상으로 3월부터 전국 67곳 이상의 단지에서 분양한다고 하니 출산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신생아 특례 대출이 있습니다. 출산 가구에 한하여 저금리로 주택자금을 지원해주는 대출인데요. 자세한 사항은 오른쪽 위 위클리 부톡 특례 대출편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신혼부부 정책으로 혼인증여 재산공제가 시행됩니다. 2024년 1월 1일부터 혼인이나 출산을 하셨다면 직계존속으로부터 증여받은 재산에 대해 최대 3억 원까지 증여재산공제가 가능합니다. 기존 5천만 원 공제에서 1억 원을 더한 최대 1억 5천만 원까지 늘어났으며 남편과 아내가 각각 별도로 적용받을 수 있기에 최대 3억 원이라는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년 정책입니다. 무주택 청년층의 자산 형성과 청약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이 출시됩니다. 소득이 5천만 원 이하인 만 19세에서 34세의 무주택자 청년이 대상입니다. 기존 청약통장 가입자의 경우도 조건만 충족한다면 전환가입이 가능하다고 하니 혜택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리해드린 여러 제도와 혜택을 활용하여 풍요로운 2024년 보내시길 바랍니다.